나마스테. 새해 시작을 미소 명상으로 함께합니다. 미소 명상은 언제 어디서든 일상에서 쉽게 할 수 있는 명상입니다. 미소에는 힘이 있습니다. 미소 짓는 얼굴의 근육이 나는 안전하다는 신호를 몸으로 보내줍니다. 그러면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되어 몸과 마음이 이완되고 편안해집니다. 지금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면역의 기능도 활성화됩니다. 명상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몸의 긴장감을 풀고 시작합니다. 양손 깍지를 끼워보세요. 깍지 낀 손을 하늘 위로 들어 올려 기지개를 펴줍니다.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깍지 낀 손 유지하면서 상체를 오른쪽으로 기울이고 마시는 숨에 제자리로 돌아왔다 내쉬는 숨에 왼쪽으로 상체를 기울입니다. 마시는 숨에 제자리로 돌아와 내쉬는 숨에 툭 두 손을 바닥으로 떨궈주세요. 한 번 더. 양손 깍지를 끼워 손을 하늘 위로 들어 올립니다. 기지개를 쭉 한번 펴줬다가 숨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상체 기울이고 마시는 숨에 제자리 돌아와 내쉬는 숨에 왼쪽으로 상체를 기울입니다. 마시는 숨에 제자리 돌아왔다가 쭉쭉쭉 기지개 한번 펴주셨다 내쉬는 숨에 양손을 털썩 바닥으로 떨궈주세요. 이제 편안하게 자리에 앉아서 척추를 곧게 세우고 어깨는 살며시 뒤로 보내 가슴을 활짝 열어줍니다. 고개는 정면을 향하면서 너무 숙여지거나 들리지도 않은 상태로 두 눈을 부드럽게 감습니다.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것을 느낍니다.
깊게 숨 들이마시고 편안하게 내쉽니다. 숨 들이마시고 편안하게 내쉬어보세요. 이제 숨 마시고 내쉴 때마다 입가에 부드럽게 미소를 지어봅니다. 숨 마시고 내쉴 때마다 입가에 부드러운 미소 마시고 내쉴 때마다 천천히 미소가 얼굴에 활짝 피어날 수 있게 합니다. 호흡을 마시고 내쉬면서 얼굴 전체의 미소가 퍼져나갈 수 있도록 다음 숨 마시고 내쉬면서 미소가 얼굴 전체에 피어날 수 있도록 합니다. 숨 마시고 내쉬면서 계속해서 이어나가세요. 아름다운 미소를 지으면서 호흡을 계속 이어나가세요. 천천히 숨 마시고 내쉬면서 가슴에서부터 이 미소가 피어납니다. 깊게 숨 마시고 내쉬면서 이야기해 줍니다. 나는 평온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깊게 숨 마시고 내쉬면서 나는 평온합니다. 숨을 마시고 내쉴 때 나는 행복합니다. 라고 마음으로 이야기해 줍니다. 이제 두 번의 호흡을 더 이어나갑니다. 준비가 되면 입가에 미소는 유지한 채로 천천히 두 눈을 뜹니다. 미소 명상을 통해서 하루하루를 평온하고 행복하게 만들어 나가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마스테.